엄마! 이파리 따는 거? 이파리 따지 마. 아, 이거 또 땄어?
또 따서.
아,
횡한디? 여기?
엄마, 따지 마셔. 아,
이거 쓸어내는 거요. 너무 밴드 싸는 거요.
이거 겹쳐서 고추가 얼마나 많이 열릴 건데, 이거를. 아, 따지 마셔.
붙들어 매는 거.
아유, 엄마, 근데 저기 붙들어 매는 거요?
붙들어 매는 거네.
붙들어 매지 말고 그냥 이거 이렇게 봐보셔.
응. 응.
아, 이거 고추꾼 있잖아, 여기.
완전 부러져서.
아, 이렇게 살짝 들어가. 왜 좀 더 자라면 들어가는데 뭘.
이런 거 안 들어간다고.
뭐?
이런 거 안 들어간다고.
안 들어가는 거 그냥 살짝 묶어주던가. 이거 잘라내지 마셔. 여기서 고추가 얼마나 많이 달는데 이거 다 잘라갖고 저기 고라니가 뜯어먹은 것처럼 만들어놨어. 근데 엄마 저기 어디 스테비아 어디다 심었어?
저기.
응?
싫어서 안 돼. 저기, 여기, 여기. 뒤에 가봐.
어떻게 됐어? 많이 안 자랐어?
응.
싫어?
싫어서 비가 많이 와서 안 자랐다고 비를 좀 줘야 되나? 어떻게 되냐?
아이, 한번 일단 가보고.
비료?
아니야.
어후.
그 비료를 한번 주면 어떡해요?
아, 일단 가보고.
여기다 브로콜리랑 뭐야 비트랑.
야, 찍는 게 아니고. 에, 찍는 거?
응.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앉아봐, 일단. 진짜 저희가요, 심어놓은 게 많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엄마가 스테비아를 심어놓는다 그러는데, 난 스테비아라는 자체를 까먹고 있었어요. 야, 진짜 이거 엄마가 심어준다고 그래가지고 알았쇼 그리고 그냥 까먹고 있다가, 아까 구독자님이 스테비아 자라는 것 좀 보여달라고 해서 잠깐 와봤는데, 이게 뭐요?
여기 질어?
아니야, 안 질어. 아, 왜 이러지?
왜 그러지?
많이 안 자랐는데 여기 한번 봐봐, 자기야. 원래는 이렇게 자랐어야 되거든. 어?
원래 키가 더 이렇게 자라지, 이만큼.
이렇게 자랐어야 되는데 이게 질어서 그런가? 아닌데? 구름기가 없어서 그런가? 왜 애들이 다 이래? 이거 질어서 그런 것 같은데 기분에? 아, 이거 봐.
질어?
내가 봤을 때 이게 수분이 많아서 새 뿌리가 나오지 않고 이렇게 된 거야.
아, 비닐 걷어버려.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비닐을 찢어버려야 돼, 진짜.
그게 낫겠어.
비닐을 찢고, 어? 여기에다가 더 거름을 줘야 돼. 이거 봐. 아우, 수분이 여기 너무 많네. 여기 땅이 지른가?
그런가 보네.
비가 와서 거기 물 내려가고 그래서
아, 그러면 이거 비닐로 다 찢어야 돼, 엄마.
찍지 말어.
왜 불?
비닐을 찍지 말라고.
왜?
아, 날가물을 저기를 그거 말라서 안 먹어.
아니야. 뿌리가 다 이게 뻗어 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지금 여기가 약간 지른가 봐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돼, 엄마. 이거 비닐 다 찢어야 돼. 아, 저거 있잖아. 눌린 거 갖다 찢자, 내가. NG, NG, NG.
어우, 비행기 소리.
야, 이게 질어서 그러고요. 아, 진짜 너무 무관심해 해가지고 뭐 거름도 한 번도 안 주고 이렇게 일자로 된 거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얼마나 다른지. 자기야.
아, 나도 먹으라고?
왜? 한번 그냥 웅웅 하고 씹어봐.
깜짝이야. <clears throat> 유수가 맛.
유수가 맛 달다 못해 쓰지?
아직 쓴맛까진 모르겠고. 아, 쓰다, 쓰다. 끝맛이.
어우, 달다 못해 너무 달어.
안 먹어. 아, 참, 풀.
달고, 제가 이제 가을에 여기서 이제 씨앗이 나오면, 어? 또 나눔을 한다고 했잖아, 자기야. 얘네들을 뚝 잘라줘야 돼. 어?
아니, 더 잘 키워야지.
얘네도 뚝 잘라줘야 돼. 머리 같은데, 어?
왜 잘라, 거길? 왜 잘라?
이런데 자르잖아.
응.
옆으로다가 얼마나 많이 튀어나오는지 알아? 말도 못하게 튀어나와.
아, 그래? 그럼 키는 커?
봐봐, 얘네들. 어?
키 크냐고?
키도 한 이 정도 자라지. 근데 얘네들
아, 잘라줘도?
아니, 이렇게 자르게 되면 겹순이 되게 많이 나와. 되게 많이 나와. 봐봐, 얘네 많이 나왔잖아, 이런 식으로. 어? 이런 데 있잖아, 이런 데. 이런 데 하나하나에서 꽃이 다 달린단 말이야. 아, 저 꽃 피고 다 달려. 얘네도 잘라주고, 어? 얘도 잘라줘. 얘도 잘라주고.
그럼 저 앞에서부터 쫙 다 잘라.
어. 아, 이거는 실은 막 이렇게 딱 자르잖아.
듬성듬성 자르지 말고.
옛날에는 이렇게 클 때 그냥 낫으로 후렸어. 이렇게 낫으로 이렇게 딱 치잖아. 어?
응.
그러면 겹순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어. 그러면은 씨 같은 거 어마어마하게 달린단 말이야. 얘네들 다.
진짜 키가 안 자랐네.
어?
이게 원래
내가 자른 거 있는데.
에?
이렇게 자르지 않나.
야, 봐봐. 엄마가 이거 잘라준 거 있지, 여기. 봐봐.
그러네.
야, 이건 엄마가 잘라준 거 봐. 이거 여기 자세히 한번 비춰줘봐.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그래, 이런 거는 잘라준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어마어마, 여기 또 잘라주나? 또 나와. 그러면은요, 거짓말 아니고, 요거 하나에서 한 대박은 씨를, 에이, 미안해. 요거 한 두 개만 있으면, 한 서너 개만 있으면 씨를 한 대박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 어마어마하게 또 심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진짜 많이 해서 뭐 할 거야? 어? 저는 이렇게 또 여기 여기 새순을 나오고 적심을 해주는 거는 또 곁가지가 나오고, 이제 가을에 진짜 나눔을 한다고 했으니까 약속을 지키려고 이렇게 적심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스테비아 진짜 진짜 좋아요. 고추 같은 거 액비 만들어 가지고 고추한테 주잖아요. 그러면은 고추를 딱 먹을 때 매운 고추 있잖아. 입에 탁 깨물면 뭐 고추가 맵지 않고 달어? 라는 느낌이 딱 들다가 순간 매운맛이 치고 들어옵니다. 이 스테비아 농법이요. 그래. 자, 이런 거 다 적심을 해주잖아. 봐봐요. 자기야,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어? 이렇게 기른 걸 봐봐. 이렇게 길쭉한 거를 딱 잘라주게 되잖아. 그러니까 영양분이 갈 데가 없으니까 얘처럼 옆으로 바글바글 나온단 말이야. 자, 그리고
이것도 잘라.
엄마네 집에 뭐 어디지? 아, 황금측백나무하고 아우 가려워. 또 제 주 종목이 아닌 스테비아나 삼색버드나무나 황금측백나무를 보러 왔는데요. 제 주 종목이 아니라 그래서 그런지 목소리가 또 작아졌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아까하고 다르네 진짜.
아까하고 확실히 달라.
아까는 그냥 목청이 터져라 그냥 아주 숨도 한 번 안 쉬고 그냥 따다다 하더니 그냥 지금은 그냥 말을 버벅대면서 그냥.
아니 지금은 어? 야, 그러면은 자기야 여기 옆에 집 아저씨도 계시고 엄마도 있고 뭐 동네 사람 다 있는데 여기서 그러냐? 어? <laughs> 그러면 야, 다른 집에서 어?
뭐 어때?
담장 위로 다 이렇게 머리가 하나씩 올라온단 말이야. 왜 그런지 알아? 저 집도 쌈 났구나. 그러고 다 사람들이 나와봐. 그래서 이런 데서는 좀 조용히 해야 돼. 자, 스테비아가 이렇게 자라 있고요. 예? 이제 가을에 자라면 씨앗을 거두고 싹 잘라왔다가 또 액비를 만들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고추하고 뭐 블루베리 그런데 줄 거예요. 자, 요 스테비아 씨앗을
부지런히 키워야 되겠다. 아이고야.
인터넷에서 구입하면은요 발화율이 없더라고요. 저 인터넷에서 한 10,000원어치 세 봉다리인가 이렇게 샀잖아. 발화율 0%였어요. 그래서 이제 아주 쌩쌩한 햇 스테비아 씨앗으로 또 발화를 내년에 또 할 건데요. 이제 이 씨앗이 달리고 하면 한 늦가을에 이제 겨울 되기 전에 이제 한 말 정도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말. 거짓말 아니고 자기 한 말 정도 채취해 봐봐.
어디 보자.
겹순이 여기에서 다 나오고, 어? 여기서 잘라주면 여기서 또 나와. 어? 그러면 이거 하나에서도 씨앗을 봐봐. 한 군데 두 군데 어마어마하게 꽃이 여기 다 핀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하나에서만 달리는 씨앗만 해도 얼마인데 얘가 여기서 이게 크게 멈춰? 이렇게 큰단 말이야. 그리고 옆에 이렇게 쫙 퍼져. 어? 그러면 이 하나에서만 어? 채취하는 씨앗도 어마어마해. 이게 하나만 심었어? 100개도 더 심었네.
자, 그러면은요, 옆에는 여기 이제 삼색버드나무 심어놨는데, 솔직히 저 심어만 놓고 신경 하나도 안 썼어요. 왜냐고요? 이거는 돈 벌려고 심어놓은 게 아니고 우리 엄마 관절 수술했기 때문에 들깨를 심고 이제 농사를 짓지 말라고 심어놨는데 약간 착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들깨가요, 여기 하우스 문 내려가는데 올라락날락 하면서 여기에 감기면은 비닐가 북 찢어지는데요.
들깨가 너무 많네.
올해 벌써 두 번인가 세 번 찢어졌어요. 그렇게 심지 말라고 했는데 그냥 여기다가 저기 봐봐, 콩 같은 거 잔뜩 심어놔갖고 지금 내려갔다 올라가면
쭉, 공, 꾀, 꾀, 꾀.
여기도 깨가 잔뜩 있어요. 잔뜩.
올해도 팔 아프게 털어야 되겠네. 올해는 안 터는 줄 알았더니.
아, 나 진짜 어떻게 또 가생이에다가 다 심어놨고요. 또 저쪽에 황금측백나무 있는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꺼봐. 처먹힐 게 없어. 좀 더 자라야지. 야, 자, 찍는 거냐? 좀 말 좀 해주고 찍어 진짜. 자, 여기 옆밭으로 와봤는데요.
내 맘이지.
봄에 황금측백 나무를 심어놨는데 이거는 색깔만 이뻐지고, 어? 색깔은 되게 이뻐졌어, 자기야. 근데 이게 자라는 건지 안 자라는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 어? 자기야, 이거 자라는 거 맞아? 봐봐, 여기도.
좀 저기 두께가 있지.
좀 굵어진 것 같아?
굵어졌네.
아, 황금측백나무도 여기도 이제 제초매트를 깔아가지고 쫙 심어놨는데 일단 크기는 뭐, 커진 데도 있긴 있는데, 아, 저쪽에는 색깔도 이뻐지고 많이 커졌네.
그지 않아?
여기도 이제 측백나무도 심어 놓은 게 엄마 농사 짓지 말라고 다 심어 놓은 거예요. 여기에다 다 들깨 심어갖고 막 들깨 털고 뭐 콩 심고 뭐 별짓 다 있는 밭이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
여기도 한 300, 200평? 한 100평 꽤 안 되겠다. 150평? 그리고 이제 여기 말고 저쪽에 산 너머에 또 한 150평이 있는데 거기에도 측백나무를 다 심어놨고요. 이거 봐. 응? 빈틈이 없어, 빈틈이.
꾀, 꾀, 꾀.
여기 말고요, 저쪽에도 있고요.
다 꾀요. 꾀, 꾀.
그냥 하늘에서 내려다 보면 맨 땅에다 심으면 다 박아놨어요, 다.
사방팔방 깨네. 꾀 마시오. 어머니는 흙만 있으면 돼.
덕분에 이제 내년에도 들깨를 사 먹지 않고 엄마가 짜준 들기름으로 밥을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뭐.
아유, 또 엄마 또 뭐에 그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그냥 얼른 맞춰야 되겠네. 자, 그러면 블루베리, 아니 블루베리가 아니라 스테비아 씨앗이 필요하고 내년에 고추 맛을 달콤하고 매콤하게 만드실 분들은요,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이제 올 가을에, 늦가을에 스테비아 씨앗이 나오면 그때 또 나눔을 하겠습니다. 스테비아 씨앗이 필요하신 분들은 늦가을까지 이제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잘이나 키워.